이것 좀 봐, 신기하지? 문어 마녀가 날 이렇게 만들었지. 인간이 되고 싶었던 날 고양이로 만들었지. 이것 좀 봐, 신기하지? 문어 마녀가 날 이렇게 만들었지. 인간이 되고 싶었던 날 고양이로 만들었지. 이것 좀 봐, 신기하지? 문어 마녀가 날 이렇게 만들었지. 인간이 되고 싶었던 날 고양이로 만들었지. 이것 좀 봐, 신기하지? 문어 마녀가 날 이렇게 만들었지. 인간이 되고 싶었던 날 고양이로 만들었지.